현재 우리는 데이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중심은 데이터가 될 것이며 이미 전 세계가 데이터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죠. 일상생활 속에서도 느낄 수 있겠지만 데이터의 증가 속도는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엄청납니다. 교육, 의료, 공공, 교통, 유통, 생활 소비 등 산업 전반에 걸쳐서 데이터가 쓰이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이렇게 대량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그것을 분석해서 결과를 내고 가치를 추출하는 기술이 바로 빅데이터 기술이죠. 이러한 빅데이터 기술은 점차 각광받고 있는데요. 그 산업 또한 커져가는 중입니다. 글로벌 빅데이터 분석 시장은 갈수록 성장하고 있는데 뿐만 아니라 국내의 빅데이터 시장 규모 또한 이렇게 커져가는 중이죠. 이러한 많은 데이터들이 어디서 왔느냐? 오늘날 만들어진 데이터의 90%는 바로 지난 10년 동안 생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인류가 2000년 넘게 걸려 생산해내는 정보의 양이 현재 이르러서는 일주일마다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죠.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2000년의 역사, 2000년에 걸쳐서 만들어야 되는 정보가 일주일마다 매주 매주 생성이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점차 이런 데이터의 양은 증가를 하고 있고 그에 따라 데이터의 중요성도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이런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데이터 센터 또한 많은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는 거죠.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는 공간과 그에 대한 인력들이요. 이런 수요에 따라 많은 데이터 센터가 설립되고 있는데 각종 기업에서도 자체적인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해 많은 비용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너무나도 많은 양의 데이터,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계속해서 생산됨에 따라 현재의 시스템은 한계에 부딪히고 있는데요. 기존의 데이터는 특정 서버에 저장되고 데이터가 중앙 집중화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바로 위치 주소 지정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방식은 많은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데이터가 한 곳으로 몰리다 보니 이러한 데이터가 유실되지 않도록 해킹, 테러, 화재, 재해 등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야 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여 백업 데이터 센터를 반드시 증설해야 하죠. 보안과 관리와 많은 비용과 시간과 인력이 들어가게 되는 작업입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양의 데이터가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 바로 이런 병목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병목 현상 때문에 데이터의 이동이 원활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대학교의 수강 신청이나 연말정산 때 혹은 티켓팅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 바로 이런 화면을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한꺼번에 많은 접속량이 한 곳으로 몰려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서 더 많은 저장 공간이 필요해지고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필요로 하고 있는데 이런 세상은 새로운 대안을 필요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스템과 다른 시스템을 한번 연구해보자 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2014년 스탠포드 출신 컴퓨터 공학자 후안 베넷은 프로토콜을 연구하는 회사인 프로토콜 연구소, 프로토콜 랩스를 설립하였습니다.
많은 관심 속에서 수많은 컴퓨터 전문가들과 공학자들이 참여하였고 2015년에는 IPFS라는 새로운 프로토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점점 발전해 나가는 중인데요. 이러한 IPFS는 분산 저장 방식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터넷 환경을 보다 탄력적이고 개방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HTTP를 능가하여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P2P 하이퍼미디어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IPFS에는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한번 쉽게 비유를 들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음식을 먹으려면 직접 음식점에 가서 주문을 하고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그렇죠? 음식점과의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우리는 음식점에 직접 찾아가야 음식을 먹을 수 있었고요. 만약 그렇게 고생해서 찾아간 곳에 음식점이 망했다면 음식을 먹을 수 없겠죠. 이런 식으로 문이 닫았거나 음식점이 망했다면 우리가 고생해서 그곳까지 가더라도 음식을 먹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고 시간이 흘러서 우리에게 배달 어플이란 게 생겼습니다. 이 배달 어플을 이용하면 우리가 직접 찾아갈 필요 없이 나에게 음식이 오는 편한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그 음식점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그 음식점이 장사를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여부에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음식 그 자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직접 찾아가는 방식보다 배달 어플이 편하겠죠. 여기서 음식을 데이터로 한번 바꾸어 보겠습니다. 현재 인터넷 환경은 데이터가 있는 곳의 위치를 직접 찾아가는 방식입니다. 이 데이터가 어디에 있지? 우리가 직접 찾아가서 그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식이죠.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만약 미국에 있다면 미국까지 찾아가야 하고, 만약에 찾아가더라도 유실되거나 없어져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원래 난 저장을 여기다 해놨는데 데이터가 유실되거나 없어져 있을 확률이 크다는 거죠. 반면에 IPFS는 데이터가 있는 위치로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데이터 자체를 나에게 불러 들어옵니다. 마치 배달 어플처럼요. 우리가 데이터를 찾으러 먼 길을 갈 필요 없이 제일 가까운 곳에서 불러오면서 데이터가 유실되었거나 없어졌을 걱정을 하지 않아도 그 데이터 자체가 나에게 오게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음식인가요? 음식점의 위치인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데이터인가요? 아니면 그 데이터 그 자체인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데이터의 위치인가요? 아니면 그 데이터 그 자체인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음식점의 위치가 아니라 음식 그 자체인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건 데이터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가 아니라 데이터 그 자체입니다. 이처럼 IPFS는 기존 시스템에 비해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데이터가 중앙 집중화되지 않고 분산되기에 진정한 의미의 블록체인과 웹 3.0 버전의 실현을 위해 각광받으며 확장되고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블록체인은 이 저장 자체도 분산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IPFS를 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IPFS를 사용함에 있어서도 보다 책임감 있는 사람들에게 데이터를 안전하게 맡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데이터를 관리해주고 특별히 storage를 공급해주는 storage 공급자들에게 어떠한 대가를 주고 보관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지급되는 결제 수단이 바로 파일코인이며 이렇게 데이터를 저장해주고 관리해주는 storage, 저장 장치 공급자들을 바로 파일코인 채굴자라고 합니다. 서로 간에 일종의 거래 생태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죠. IPFS는 무료이고 남는 저장 공간을 활용하는 프로토콜이지만 그 중에서도 내 데이터는 중요하기 때문에 난 책임감 있는 사람에게 내 데이터를 맡기고 싶어 라는 사람들이 파일코인을 대가로 주고 그 파일코인을 받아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사람들이 바로 파일코인 채굴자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IPFS의 영향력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storage 공급자들에게 파일코인을 지불하게 될 텐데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내 데이터를 맡기고 싶어 하고 그러면 파일코인을 지불하고 맡기게 된다는 것이죠. 이미 뉴욕시에서는 일정 분량의 공공데이터, 오픈 데이터라고 하는데요. 이것들을 파일코인에 저장을 하고 있으며 미 군수업체인 록히드 마틴 또한 파일코인 재단과 협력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정말 크게 기사가 났었죠. 이러한 가능성을 본 수많은 벤처 캐피탈 또한 파일코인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세쿼이아 캐피탈, 여기 안드레슨 호로위츠이 먼저 나왔네요. 안드레슨 호로위츠, 유니언 스퀘어 벤처스 등 수많은 VC들, 수많은 벤처 캐피탈이 파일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바이낸스에서도 웹 3.0 확장에 있어서 5천만 달러를 투자하였는데 파일코인은 대표적인 웹 3.0의 분산 저장 네트워크이죠. 이렇게 엄청난 잠재 가치를 지니고 있는 IPFS와 파일코인의 생태계를 형성해 나가는 것은 다름 아닌 storage provider, 즉 파일코인 채굴자입니다. 파일코인의 생태계와 네트워크는 파일코인 채굴자에 의해서 형성되고 채굴자에 의해서 보존되고 채굴자에 의해서 유지 보완되며 채굴자에 의해서 확장되는 것이죠. 이번 영상에선 간략하게 IPFS와 파일코인의 등장 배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파일코인 관련 내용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다양한 파일코인에 대한 정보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